안녕하세요. 오늘 무대포로 해장국 먹으러 왔어요. 오늘 저는 황태 해장국. 우리 동생은 뭐?
뼈해장국.
뼈해장국. 여기가 원래 메인이 뼈해장국이죠?
네.
아우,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. 한번 드셔보시고 얘기 좀 해주세요.
음, 너무 부들부들하고 고소하고 고기가 완전히 최고예요.
어때요? 맛있어요? 아, 많이 괄나 봐요. 음, 그다음에 저는 저는 황태 해장국 먹어보겠습니다.
뼈해장국 무대포에서.
무대포에서 역시 우리 둘이 하면 못할 게 없어요. 이분이 누구냐면요, 오성의 유명한 양말가게 주인 싹쓸이에요. 싹쓸을 거야 아마 돈을. 오늘은 여기까지.